같은데 모르겠네.
절대 잡히지 않거든.
그, 맞아. 그 깡이 안 터져서.
예.
원래 정상 구도 나오면은 라인전 신이 더 좋긴 합니다.
음. 화이팅.
저희는 뭐 구도는 똑같습니다. 비에고 있는 판 앞라인부터 독이는 건데 상대가 또 들어오는 조합이라 아칼리바이. 그래서 한 번에 안 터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풀 잘 쓰고 한번 턴 빨아서 들어오는 거 포커싱해서 죽이는. 제가 저 십일호 빼고 넷 중에 아무거나 죽여서 옷 갈아입으면 그한테 이길 것 같아요. 저 상대 네 개 챔프 자체가 다 체급이 좋아서.
네, 다 좋은 거라.
예.
다 좋게 나오셨네요.
그리고 도발 뭐 바이큐, 노틸큐 다 너무 좋아서.
음. 티씨에다가 아칼리 핑퐁 뭐 이런 거 있어서 진짜 딱 한 명만 죽이는 순간 끝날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화이팅입니다. 십일호 저거 정화입니다.
팀입니다.
제가 아마 인베 올 것 같아요.
이 판 가라를 갈까? 상대도 근접 싹 다 근접인데? 한 턴 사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가라 가면 딜이 좀 딸릴라나 우리 팀.
네, 좋을 것 같아요. 가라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가자, 도도야.
어, 그래?
파티에 우리가 빠질 순 없잖아.
아,
감사합니다.
어, 어, 들어오면 안 되겠네.
인베 조심.
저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안 좋.
가끔은 우리가 별을 바꿔야 해.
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미드가 이제 아리 아칼리 매치업이 형님도 많이 해보셨겠지만 육 렙까지 그 똑같이 성장하면 아리가 육 렙부터 힘들어요. 그래서 육 렙 전에 조금 씨에스 차이 벌린다고 솔킬 말고 솔 말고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나처럼 되고 싶은 애들, 날 죽여버리고 싶은 애들, 다 내 얘기뿐이네.
반대로 들어왔다. 아, 여기 뭐, 아, 밑을 어떻게 들어온 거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 보고 있지 않았나요? 저희? 아, 이렇게 들어왔구나.
어 육 위를 체크당하네. 크랙으로 상대 칼부.
빛의 속도?
여기 제가 와드를 하나 할게요.
문제 없어.
어 그러네. 저 위에 시작할게요 저 이러면.
<laughs> 세상을 구하러 출발!
어? 나 불러먹고 상대 칼부 가볼까? 아 근데 바위가 버프 시작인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안 가야겠다.
사랑, 정의, 아름다움. 그중에 최고는 역시 아름다움이지.
이제 좀 밀려요.
아이가 어디 시작인지 아직 몰라요.
네. 그 레드 아 블루 시작인 것 같아요. 블루.
리안의 별 진짜 못생겼다.
이건 블루 시작이네. 아, 팔고 갔으면 이득 봤을 텐데.
아이고.
<laughs> 꼬리는 거짓말 안 해.
어 저기 깔수
네. 아래에서 위로 올려요. 단갈이에요.
도도야, 사람들은 별을 따라가는데 별은 뭘 따라가는 걸까?
삼거리 와드. 갈게요, 갈게요.
내 눈을 보고 얘기해줄래? 내 눈이 귀여운데?
아, 여기까지 할까요?
아프다.
때리면 돼, 때리면 돼.
미드 조심.
아이고.
어, 아, 어,
<laughs>
퍼스트
아유,
아이고.
당연히 다들 날 우러러보지.
그리고 쭉 오셨어도 되는데.
인생의 반을 하늘에서 보는 걸.
예.
아, 네. 빨아볼게.
노플, 노플.
아, 저 뭐 풀이 없어가지고 아까 풀 빠진 스노우볼 굴러가네.
아이고.
아, 제가 만화가 안 닿아
운명은 거부하라고 있는 거야.
때릴 수, 좀 더 들어갔어요.
미드, 미드.
저 뒤에 있긴 해요.
어.
아니 아닌데.
아, 근데 좀 더 공격적으로 했었어야 되잖아요, 그러면.
이거 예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
아시스트면 영 칼로리.
그리고 잡을까 봐 했는데 생각보다 안 때렸어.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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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아이 노플.
이거 한 번 더 찔러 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럴 수 있어요. 어차피 실직 그 턴 남아요. 안 찍을 거.
이거 프리징 할 거라서.
어, 그냥 가네.
다들 나한테 관심만 많아.
이거 밀까요?
난 집착이 좋은데.
이대로 갔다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미드 집 찍는 모션.
네.
귀환 찍을 때 제가 잡아 드릴게요.
아, 저도 잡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지금.
까비 까비 까비.
저기 빠졌죠?
새 도구가 필요한 것 같아.
바이도
이거 빠졌나요 혹시? 십일월 거?
다 빠졌어요. 아, 그 노틸만 다 빠졌어요. 십일은 안 빠졌고.
아, 저 분명 이거 치면 잡을 줄 알았는데 마지막 쉴드 때문에 한 대로 안 죽더라고요.
눈 떠보면
아쉽네.
바이도 아래 캠일 거예요.
이렇게 예쁜 걸 어떡해?
음. 팔부를 한번 더 돌려야겠다 그러면.
도도야, 말 조심해야지. 운명도 날 잡을 순 없지.
뭐야?
상대 와드가 안 돼 있구나.
이쪽 이쪽 와드 박았어.
와드 한번
내가 꼬리쳤으면 좋겠지?
쟤는?
근데 난 사고 치고 싶어.
바이 캠일 거예요.
근데 아래
아, 찍었다가 아래 턴 써야겠다.
아칼리 살짝 내려가는 중. 아칼리 미드 왔고.
젠이 궁이
나도 나 인기 많은 거 알아.
나이스 탑.
작골 먹고 용촉 한번 일단 뻗어볼게요. 바이가 풀 없으니까
오케이.
사람 마음 갖고 노는 게 제일
노틸도 노플.
윗바이게를 바이가 칠 것 같은데.
재밌더라.
음. 바텀 한번 찔렀다가 가야겠다. 노틸이 풀이 레오나랑 같이 돈다고 생각하시면 되나요?
여기 여기 정글 여기야? 위에? 정글 위에?
별빛이 내 조명이지.
노틸, 노틸.
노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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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옷 갈아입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육 렙이 아니어가지고
예쁜 여자 매력있지?
그 탑을 밀면 좋을 것 같아요.
육 렙이어서 더 잡는 건데. 예. 근데 이, 이 정도 교환이면 이득인데.
네.
별에선 사랑과 희망이 샘솟지.
아, 제가 화면 멈춰가지고 방금.
싸워서 지켜낼 가치가
아.
쉔 궁 거죠?
네, 쉔 궁 빠진 거라.
얘 풀이 있나?
플은 있어요.
네, 어, 있어요.
플 있어요. 쉔 노공 노텔.
바이도 아래 왔을 거예요 이거.
어, 얘 혹시 한 번 더 보기 어렵겠죠, 쟤는?
난 나만의 길을 갈 거야.
예, 볼게요 볼게요. 어, 뭐 이거 이거를 푸시를? 잡았는데?
아칼리 개피라 집 간.
어,
플은 있습니다.
미, 미드 바이 미드 바이.
아, 잡았어 잡았어.
적을
나이스.
나이스.
처치.
벌금 뺐다.
플까지 뺐다.
쟤는 혹시 한 번, 어, 저기 붙어볼까요?
미드.
안 되겠다. 쟤는 혹시 밀어줄 수 있나요?
라인
나이스, 나이스.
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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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 미드 셋 미드.
나이스, 나이스. 잘 흘렸다.
큰 발날 도도!
나이스.
아칼리도 집 끊었어.
너무 잘 갔다.
바이가 어디였지?
아, 여기 있었어요. 방금.
나이스, 나이스.
칼분 먹고 용을 바로 쳐볼까 그냥?
네.
어, 저 안 갈게요, 그럼.
이렇게 밝게 빛나는 것도 가끔은 부담스러워.
이거 아칼리도 집턴 찍어야 되는데.
일단 찍어야 돼.
그래서,
네, 바이가 풀이 없어서 못 나올 거야.
걸리긴 해.
좀 신은 노플이긴 해.
어, 바이 이쪽 와요?
나온다. 아, 오면은 바이부터 보죠. 우리 교전 날 것 같아.
신 안 보여요? 신 안 보이는데 좀 돼? 못
모두가 그러던데.
갈게, 갈게.
바이 먼저 물어볼래요? 바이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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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 노플이야.
바이, 바이.
바이 무조건 바이 무조건 바이.
바이 먼저 잡으면
네, 바이.
어,
바이 잡음.
어? 바이가 풀이 돌았네?
노틸, 노틸. 노틸, 노틸.
어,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면 안 돼.
와, 이거 사 킬의 용 게임이
적 더블
아,
갔는데. 이거 바이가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네.
음, 바이가 포커싱이 좀 안 됐나? 아, 그리고 바이가 풀이 딱 돌았나 보네? 아까 빠진 건데.
타고난 리더인 걸 어떡해?
아, 바이만 잡혔으면은
네, 잡혔으면은 다른
음,
그냥 그냥 쌉대승이었.
십일호가 육 렙이고 제가 오 렙이었어가지고 좀 아쉬웠.
그거는 뭐 큰 차이. 아, 근데 미포 공.
가보. 아, 저게 안, 안 녹여진
차이는 안 났어.
내 영혼은 하늘에
게 조금
그러니까 템도 내가
있어.
아쉽긴 하네.
더 좋았는데 이게 바이가 안 죽는 거?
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
어, 이거 그 바이가 사실 용 뺏으려고 개무리에서 들어온 거였는데.
아, 좀 어때?
안 보여?
다른 차원의 괴물이 나타나지 않는 한
노틸 안 보여요?
바이
노틸 안 보여요.
우리 다니는 건 상관없지?
노플이고
아칼리 피일이라 집 가고.
유충을
일단 이기고 간식은 나중에.
아,
저 여기 한번 볼게요.
불 붙일 시간!
바이 위쪽 캠프일 확률 높아요. 위에서 나오는 바이.
저기, 저기 먹고 있는 것 같아요.
노틸 계속 안 보여.
노틸 올려서 먹는 듯.
아, 그런가요?
아,
음.
저 여기 한번 가볼게요.
나 이럴 시간 없거든.
아, 오케이.
오른 오면 한번 볼까요?
저기 스토어 내 스토어 내려가.
저, 저 올릴까요, 그럼?
어,
살짝 볼게요. 그냥 치는지 안 치는지만 일단 볼게요.
저 그러면은 여기 볼게요.
뭐야? 왜 없어? 어, 뭐야?
아, 어, 신궁, 신궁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쉔, 쉔 궁, 쉔, 쉔 뺐다.
너 너무 진지하다.
쉔 노궁?
바이도 노틸 노플이었어요?
게이득이에요. 저기 위에 잡을 것
이 먹은 건가? 왜 안 떠?
별의 힘!
간 건데 뭐, 버그야?
이제 치는데요. 그 쉔 없는 건데 가죠? 저 제가 먼저 가요.
네.
이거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네. 가자 가자. 바이 노플이에요?
잡아,
아무나 아무나 아무나.
쉔 없어, 쉔 없어. 저희 싸움 좋아요.
노플부터 노플부터 노플부터.
적을 처치.
여기 여기.
볼 수 있고 나
쉔 가요, 쉔 가요,
정말 최고였어.
여기까지 해야겠다.
네.
유충 추가시 유충 추계 안 시켰어.
나 유충 하나 마무리할게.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십일에도 안 보여요.
자, 아칼리도.
미드는 가고.
아이씨.
알았어?
근데 방금 수정이 터뜨렸을 때 유충 왜 안 먹었지? 족보고요?
여기서 아까 낚시하고 있었어.
변화가 다가오고 있어.
아, 두 개를 먹고 낚시를 한 거나?
쉔 노궁. 이거 정화도 없고.
날 호평했지?
어, 나이스. 궁 쓰고 잡을만 했는데 얘가 계속 바로 타가지고 아쉽네.
음. 네, 뺀 거라.
아칼리가 궁 없고 텔만 있어요, 일단.
응?
별빛 아래선 모든 게 빛나지.
그쵸?
별빛이 승리할 거야.
제 말 안 들리나요?
네? 어, 안 들려요. 어, 이 지금 들려요 이제.
어, 뭐지?
왜, 왜요?
뭐지?
네? 하나도 안
마이크가 이거예요.
한 이 분 동안 저 일단 바꿔
별자리 좀 살펴볼까?
네. 이거 정화 없거든요.
네. 물려도 됩니다.
목표물의 시선
아칼리 여기다.
아니, 저기.
고정.
저 위치 들켰어요. 아칼리 수정 드렸어.
바위 위치 혹시 보셨나요?
아예 몰라요.
지금 말 안 돼.
제 말 들리는 거 맞나요?
뒤에 들려.
지금은 들리긴 한데 그 예 그 아까 아예 안 들렸어.
네, 끊기나?
누구도 날 통제할 순 없어.
아칼리 풀 있냐고 물어봤는데 그 디코가 갑자기 아무도 안 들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려가지고.
아. 네.
풀이 있을 거야.
어, 나, 나 대답했었는데.
아, 아까 풀 썼어. 여기 아까 왔을 때.
네. 아,
아까 우리 한타 했을 때 풀 빠지고.
근데 그러면은 이제 돌 때 됐어요.
음, 디코 튕긴 줄 알았어.
저거 오 분 전이라.
오케이 오케이. 바위 아래 바위 아래.
여기 바위 여기 있고.
아칼리도 간 것 같아. 아칼리도 간 것 같아. 미드 아칼리.
캠프 차가 좀 많이 나가지고.
흥상개미경 출동.
나는 텔 있고. 텔.
어, 용전에 집에 한번 갔다 오고 싶으면 안 되겠다.
어, 용은 줘야 될
근데 용이 문제가 아니라 용은 오더는 아니고.
줘야 될 것 같아요 용.
음, 집단 잡으세요 일단.
네, 아, 이거 하고 갈게요.
음.
난 언제나 순간을 쫓지.
아칼리를 어떻게 한번 잡아야 탑을 탑 다이브를 볼까?
아씨, 맞춤.
쉔 궁 돌 때 됐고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
엄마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움이 무섭다고?
어, 제대로.
난 체력전도 버텼는걸?
쉔 노플? 쉔 노플?
라인 안 하네. 들어오지. 욕 먹고 있을 텐데.
도도야, 너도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?
아칼리.
집에 한 번만 갔다 올게요.
어?
저 위치 들켰어요.
귀여워.
어, 십일 미드 같은 안 간다.
저 위에, 여기 아래 있고 바이.
다.
어?
그럼 여기
아칼리 필.
여기 피모 피모님 만났어요?
가는 중.
가고 있어.
별이 언제 지는지 알아?
아칼리 가도
아, 종료 종료 종료.
너무 깊이 사랑할 때.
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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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 쪽.
어, 외부 외부 태양 걸었어.
불 붙일 시간! 잘 있어, 얘들아.
미드텔.
아, 단단하게 가야겠다.
노틸 안 보여요. 바이 아래 있고.
내가 좀 지금 탱을 못해.
어, 노틸 top, top, top. Top.
전령을 어떻게 할까요?
저 올릴게요.
할 것 같은데 한 명 잘
맞아.
집 갔다가.
잡으면은 되긴 하고.
전부 먼지가 돼버릴 거야.
이거 오른 개피에다가 오른공이 털린 거라 이 팀이 좀 빡세보네.
탑, 뭐야, 점화 빠져?
반짝반짝 별. 가끔은 우리가 별을 바꿔야 해.
상대 먼저 칠 때 살짝 보죠. 뭐뭐 빠졌나요?
그, 점화 빠졌어요. 노트.
잠시만. 이거 미드 푸시할게.
쓰고 있어요.
이거 씨씨 건박해서 한 명 무조건 녹여야 될 듯. 그게 아칼리면 일단 제일 베스트.
여기 미드야 미드.
저 컨디션이 별로긴 약간 좀 배제 느낌으로 해야 될 듯?
나처럼 되고 싶은 애들, 날 죽여버리고 싶은 애들, 다 내 얘기뿐이네.
노틸?
쉔, 쉔 노플, 쉔 노플.
노틸. 노틸 녹여. 잡아줘.
아, 노틸.
노틸 잡아줘.
아, 저게 또 안 죽어. 일곱 거라 입었어. 아니 근데 방금 노틸 어떻게 반대로 왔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Q인가?
모르.
난 네가 죽을 때 나는 소리가
풀 쓴데?
위로, 어, 위, 아니, 위, 풀은 위로 썼는데 오, 아래로
제일 사랑스럽더라.
그래?
갑자기 저랑 위치가 바뀌었어요. 아, 계속 길이 한 틱이 뭐, 뭐, 모자라네.
아, 저 샹공 실드가 엄청 세네.
예쁜 거랑 귀여운 건 많이 다르지.
쉔 지금 거더라밖에 없어서 막 못 녹일 정도는 아닐 거긴 해.
넌 귀엽지도 않지만.
아, 진짜 옷만 딱 갈아입으면 되는데.
제스 안 보여요.
관리를 어떻게 하면
풀은 있어요.
수색도? 문제 없어.
이거 노틸.
꿀별미 있어요. 아래.
너희랑 놀기엔 난 너무 환상적이라서.
꿀매매 없어요.
여기 있어요.
저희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, 오케이.
bottom 노틸 노플이니까 bottom 일단은 기대하면 되겠다.
그 바이게인가? 바이게가
계속 룰을 따라가 봐.
가볼까요, 위로?
어떻게 되나?
어, 일단 그 바이가 먼저 오고 여기 시야 있는 것 같아. 저 멀어서
근데 저 그게 없어가지고 빼야 될 듯.
뭐?
먹혔을 거예요, 시간에.
거의 끝날 때 됐대. 아칼리스 타이밍 구할래?
세상을 구하러 출발!
실 바꿔놔.
상대가 무리하게 만들어서 먹긴 해야 되는데
어, 이거
지금 궁 돌았어요. 싸우면 안 돼요?
상대방 먼저 잡아야 되나?
저는 저희가 하나,
바이.
파이브.
사랑, 정의, 아름다움.
하고 이게 내가 그 딜 지금 딜로 가는 게 아니어가지고
그중에 최고는 역시 아름다움이지.
네, 핑퐁이 돼야 되는데.
딜이 될라나 모르겠다. 그래서 지금 내가 딜이
노틸?
일단
영혼의 세계 어때?
뭐 있긴 해. 해요.
게임을 필요 없어.
<laughs> 꼬리는 거짓말 안 해.
여기 일단 붙여놓고 상대가 어떻게 들어오게 만들. 바이 바이 아래 바이 아래 바이 아래. 빠지면서 할 수 있다. 풀로 한번 가지고 천천히 빠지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나 되나? 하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노틸까지. 좋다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. 아, 나
빼야 돼요, 빼야 돼요. 미드 미, 미드 밀어, 미드 밀어줘요. 아, 저기 봇, 봇.
저 갔다 올게요.
대박이다. 십일회가 오냐?
뭐야. 아, 안 왔으면 다 잡는 거야.
아, 이거 뭔가 여기 있는 건가? 아카이 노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칼
까비.
제 핸드폰 계속 끊기는 것 같은데?
착한 애들은 꼭 복수하지.
저 끊겨요? 저 끊- 끊기나? 나? 마이크가?
지금은 잘 들려요.
어,
중간에
저 죽은?
용 좀 그런 것 같긴 해요.
안 들리나?
저희 용 그냥 주고 탑이라도 따야 될 것 같아요.
어, 공은 안 될 것 같아.
더 가까이 와. 도도야, 사람들은 별을 따라가는데 별은 뭘 따라가는
여기 깨웠어요.
여기 와드가 박혀있긴 하거든.
걸까?
앞으로 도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.
네,
약간 상대 정글을 들어가야겠다.
냄새 맡은 느낌이긴 한데.
다이브가 아래까지 와서 다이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다음 웨이브 써서.
당연히 다들 날 우러러보지.
여기 온다.
인생의 반을 하늘에서 봐.
안 되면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. 웨이브 더 봐요. 웨이브 더 봐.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라 웨이브 더 잡아야 돼.
여기 간다.
바위 여기 있어요. 바위 전령 오 대에 깠어요.
나이스.
이거 일 대오 전령이라.
탑.
쳐주고
여우 잡아봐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
음.
이거 bottom도 노틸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아타칸만 막죠. 아타칸.
이거 아타칸하고 우리 레드 아마 들어왔을 거거든요.
그 쉔이 궁을 이제 써서 합류를 하- 할
운명은 거부하라고 있는 거야.
이십 초 남긴 했는데 어, 아칼리 노플이에요.
거예요. 궁이 없어서.
턴 밀리고 bottom 일단 푸시해보죠.
불붙을 시간!
성공이 있어서 잘 잡아야 될 듯.
다들 나한테 관심만 많아. 난 집착이
응, 다
쉔 텔 탔다.
지금 힘이 힘이 딸려가지고 핑퐁 진짜 잘해야 돼.
top에 텔. 쉔 텔
핑퐁.
여기까지 올라가 볼게.
그냥 아예 그 레오나샤 지워, 지워지면 올라가. 지워지면. 리퍼는 미드 던가 일단 여기
네.
<laughs> 너한테 말해줄 비밀?
앉아있어 보죠. 아리 받.
저,
없는데?
리퍼 나왔어요.
아, 손이 잘
가볼까요?
아,
이거 찾았어.
싸워볼까? 싸워볼까?
어?
우리 아,
뺄게, 뺄게.
여기 타워도 있는데? 어, 그 타워, 타워도 있는데.
형, 형, 이거 미리.
해야 돼. 아, 아타칸 일단 누가 건드렸어.
뭐야, 이거.
그리고 아칼리가 이코어여가지고 존나 세긴 할 것 같아.
이제 쉔 오는 거라 안 돼요.
미드가 누수가 나서 왜 미포 미드 받으라니까. <clears throat>
여기 싸우는 줄 알고 안 갔어가지고.
눈 떠보면 이렇게 예쁜 걸 어떡해?
치나?
진짜 여기까지 뚫어 들어.
아직 아직.
아, 이거 아타칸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미드를 미,
견적 잘 봐야 될 거야.
모도야, 말 조심해야지.
상대가 무리하게 만들어야 될 때. 근데 우리도 씨씨기가 좋긴 해서 상대가 살짝만 무리하면 아칼리 잘못 들어오면은 점사 되긴 해서 저거 확인
저 미, 잡고 있는 것 같아.
이거, 이거 하나 같이 쳐볼게요.
아, 그냥
아타칸.
치고 있는 거 같아 나는. 아니 나 아칼리는 미드.
보고 있는
아, 아칼리, 아칼리.
아칼리
거 안
저 미드 밀어도 위험할 거 같은.
사람 마음 갖고 노는 게 제일 재밌더라.
여기 십일.
그냥 오는 거 받아요. 한쪽으로만 샷 뚫으면서 한번 앉아 있어 봐야겠다. 저도 가라에 중무여서 잘 안 죽긴 하거든요.
온다, 온다. 어,
어, 바이, 바이. 옆에, 옆에.
야, 바위 쪽 봐줘야 돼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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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이거 바이. 어, 이거 바이.
불빛이 내 조명이지.
빠지면서 바위 보자, 바위 보자. 천천히 살짝 빠지면서 리버 풀로 빨아봐요.
네, 어, 힐, 힐이 안 돼.
학살
아,
체크부터 못 넘기나 이거.
와, 떠가지고 플래시 반응이 안
에이,
트리플 킬.
돼.
별에선 사랑과 희망이 샘솟지.
도발까지 같이 맞아가지고.
그 바위궁 찍혔을 때 그냥
싸워서 지켜낼 가치가 있어.
바로 썼어야 되는데.
우리 쪽으로.
바로 반응을 못 써가지고.
하하. 나도 테를 타? 아.
난 나만의 길을 갈 거야.
게임이 너무 빡세졌는데.
용이라도 가, 가볼게요. 쭉 아직도.
이렇게 밝게 인사하지. 부담스러워. 별빛 반사!
살짝 할게요. 일 초 되나요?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제발.
<laughs> 다음에 봐.
바용은 <laughs> 나가보자.
아니 그냥 나가서 해 보고 그냥 네.
나가서 상대가 무리하는 거 보자. 무조건 빨면서 미포 아예 뒤에 있어 볼래요?
운명도 날
바이궁도 안 찍고 풀도
네네.
제멋대로
없으니까.
아예 뒤에 있어요.
예. 그냥 애들 돌아왔을 때 궁만 찍을 수 있게끔 물려도 레오나랑 나랑 못 물릴 테니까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여기서 반응을 아예 미리 찍었어야 되는데, 제인님. 못 찍었네. 다음 달에 한번 뒤에 있어요.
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면 안 돼. 물론 난 예외.
나가볼게요.
일단 해보자. 땡궁 때문에 한 턴 빼고 싸운다고 생각해야 될 거야.
네, 천천히 나가요.
아, 상대 쳤어. 이거 한번 탔고.
타고난 리더인 걸 어떡해?
바위 볼 수 있나 우리 지금? 안 돼 말고.
먹나요? 집 바로.
일단 핑와 핑와 줘야 돼요. 우리가 먼저 못 쳐 이거. bottom 라인을
아, 핑와 안
용이랑 겹쳐서 안 쳐줘요.
핑와 안 쳐서 여기.
내 영혼은 하늘에 있어.
핑와 안 돼.
용이랑 아예 겹쳐서.
이거 타고 넘어가 볼까요?
죄송합니다.
그냥 스틸 보고 싸우죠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
나 뭔데? 잠깐만.
반짝반짝 훨씬.
나 용은 못 들어가요. 싸봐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있는 거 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여기 세 명 끊고 있어요.
일단 나 아웃인데 이거는 아예 안 되네.
저 원딜 여기서 세 명 있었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거는 단판으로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언제 백이 안 되겠네요. 제가.
다른 차원의 괴물이 나타나지 않는 한 우릴 갈라놓을 건 사랑뿐이겠지?
용에서 너무 세게 터졌다. 근데 저기 왜 지훈님 마이크를 닫아놨지? 아니구나.
별자리 좀 갖고 볼까? 일단 이기고 간식은 나중에.
아, 딱 한 명만 녹이면 되는데.
빡세네. 아.
상대 잘 커가지고 진짜 한 명만 녹이면 얘고 오빠랄 거 나 이거
아리 먼저 어플할게요.
아, 나 이럴 시간 없거든.
새로.
어, 씨발, 캠프 쳐봐라.
하늘을 밝혀볼까?
그 다섯 명 다 같이 붙어서 대치구도는 우리가 유리하거든요.
네, 한 명. 네.
그, 그러니까 그 개싸움 만들지
포탑이
여기 한번
말고 최대한
파괴되었습니다.
봐줄 수 있나?
호흡을 봐야 돼.
아칼리 누구?
열심히 뛰긴 뛰는데 상대도 올 것 같아요.
아, 뭐라 해야겠다.
그냥, 그냥 일단 칠백원 먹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적이 전장의 지배를
좀 많이
그, 그, 그러니까 타워 쪽으로.
남.
다음 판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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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패배.
아, 용때 바위가 왜 안 찍혔지?
근데 못 이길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좀 이쪽에 있었어서 딜을 다 못.